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 게시판에 올려주신 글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조사 시 필요 서류라는 제목이네요. 경찰 출석 전인데 경찰 출석할 때 선처호소문만 들고 가면 되는지요? 선처호소문 반성문하고 탄원서 같은데요. 일단은 그것만 가져가도 되고요. 반성문도 같이 작성을 해야 되는지요? 또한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도 같이 들고 가면 좋나요? 네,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준비하시면 좋은데 문제는 경찰서에서 대부분 반성문은 잘 받아주는데 나머지 서류들은 나중에 검찰에 내세요 라고 해서 반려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일단은 다 들고 가시는 건 좋아요. 그지만 안 받아주면은 반성문이라도 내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 하나, 반성문 하나, 탄원서, 그 다음에 내가 뭐 부채가 있다, 부채 증명서 정도, 그리고 당시에 대리운전 기사를 불렀다, 대리운전 이용 내역서 정도, 뭐 이렇게 간단한 것들만 내시고 나머지 서류들은 나중에 검찰청이나 형사법원에 내시는 게 나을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경찰서에서 그걸 받는다고 해도 경찰관이 보는 게 아니라 검찰청에다가 또 송치를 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전달이 되는 서류지 경찰이 그걸 취합하는 서류가 아니거든요. 그런 부분 생각하셔가지고 검찰에 내시는 것이 정확하다. 그러나 조금 내가 마음이 급하다면은 경찰서에 내도 상관은 없다. 전달은 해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모두다행정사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 저희 카페 게시판이나 유튜브 게시판에 질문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